어, 이건 애기 머리고. 배둘레, 배 단면, 그리고 허벅지 다리. 그래서 우리 애기는 백육십사 그램 정도 돼요. 애기는 주수에 잘 맞게 크고 있어요. 일단 오늘 본 걸로는
딸인가?
<laughs> 엄마랑 목욕탕 가야 될 것 같아.
어머! 딸이야!
<laughs> 여기 다리, 다리, 일단 다리 사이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여요.
어, 그쵸? 네.
음.
웬일이야.
<clears throat> 다음에는 정밀 초음파 볼 거예요. 정밀 초음파에서도 오늘 내가 본 거랑 똑같으면 그럼 기야. 가끔 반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지를 두는 거예요. 음, 음. 그래서 여기 얼굴이거든요. 아직은 애기가 살이 안 쪄가지고 엑스레이 보는 것처럼 보여요. 여기 발이죠? 발. 보여요?
팔.
응, 발.
아,
음, 여기 발. 그죠?
네.
애기 너무 좋아요.
심장 뛰는 거.
이렇게.